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요즘 혼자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죄 불안에 떨고 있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도어락을 계속 누르고 문을 발로 차시고 막 문을 훔치시더라고요. 밤에 누가 이제 몰래 그 지문을 보고 들어올까 봐 좀 겁도 나고.
강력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들이지만 물리적 피해나 씨씨티비 같은 증거가 없으면 수사와 처벌이 제대로 이뤄지겠냐고 반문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도어락에 남은 지문을 토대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범죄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한 분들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희는 한양대학교 기계공학부에 재학 중인 채형준 이인이라고 합니다. 도어락에 지문이 남는 문제점을 해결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그리고 어쩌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희는 신림동 주거침입 사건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고, 마침 기계공학 기초실험및설계라는 수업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이러한 사회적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면 더 뿌듯할 것 같아서 이러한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생각난 것이 도어락에서 키패드를 누를 때 나는 소리를 이용해서 그 패턴을 인식해서 잠금 해제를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기존 도어락에 하나의 장치만 추가하면 되니 간편하고 저렴하면서 뒤에서 다른 사람이 비밀번호를 보거나 남은 지문을 토대로 비밀번호를 눌러도 같은 패턴이 아닌 이상 문이 열리지 않으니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만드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저희는 엔아이사의 LabVIEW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LabVIEW라는 프로그램의 장점은 아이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직관성이 뛰어나서 다루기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제 저희가 사용한 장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사운드 센서만을 사용하였습니다. 왜 제가 간편하고 저렴하게 기존 도어락에 추가할 수 있다고 했는지 아시겠죠? 사운드 센서에서 소리의 패턴을 엔아이 구이공오를 사용해서 받아온 후 패턴이 일치하다면 엔아이 구사공일을 이용하여 참을 반환하고 일치하지 않는다면 거짓을 반환하였습니다. 참 쉽죠?
그러면 한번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넵. 이렇게 맞는 패턴을 입력했을 때 잠금 해제가 되고요.
이렇게 틀린 패턴을 입력했을 때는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그리고 환호 부탁드립니다. 아! 아차! 최우수상 가야지.